안녕하세요. 금일 비트코인 시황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은 공통 상승이 남아있다. 원화 9천만 원을 넘어서는 상승이 나오게 될 것임을 말씀을 드렸고요. 현재 구간 지속적인 우상향 추세를 통해 다시 한번 고점을 높여나가는 구간입니다. 이에 따라 알트코인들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흐름으로서 이번 상승은 10월까지 매우 강력한 강세장의 형태를 띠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지난 9월 7일 첫 번째 1, 2, 3, 4, 5파동 절단의 형태로 1, WX, Y파 종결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그것은 나스닥에서 335 ABC의 종결 파동 패턴을 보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역시 WX, Y파 파동 패턴으로 전체 1파 상승에 대한 2파동 조정을 마무리 지은 것으로 볼 수 있다. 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블러와 수익코인, 세이코인에 대한 매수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서 비트코인 dominance와 함께 비트코인의 카운팅을 추적하며 알트코인들의 강한 상승장이 펼쳐지게 될 것임을 설명을 드렸고요. 지금은 다들 잘 아시다시피 해당 종목들의 강한 상승이 진행이 되었고 각각의 구간마다 단기 시세 분출이 나오는 종목들에 대해서 멤버십 영상을 통해 지속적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2시간 차트입니다. 전일 멤버십 영상을 통해 비트코인은 62.4K를 기준으로 곧바로 상승이 이어지는 구간이다. 해당 구간에서 알트코인 신규 매수 말씀드리면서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현재 구간 알트코인들 강하게 튀어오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번 상승은 이 자리부터 총 5파동의 형태로서 72,000달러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이다. 네, 최종 1억까지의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예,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 상승은 중파동 1, 2에 대한 중파동 3파동을 다시 연장파동의 형태로서 이어나가는 구간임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카운팅의 경우의 수는 두 가지 정도 존재하는데 현재 구간 1, 2, 3, 4, 5에서 다시 플랫 조정으로서 2파동 조정이 나온 것이라면 지금 비트코인은 3의 3파동 상승으로 매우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후 4, 5파동의 패턴으로 1, 2, 3을 만들게 된다면 숏포지션은 굉장한 리스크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후로도 4, 5파동의 형태가 전체 중파동 1, 2에 대한 3파 값을 만들 가능성이 존재한다. 비트코인은 10월까지 알트코인과 함께 매우 강한 상승의 형태를 보여주게 될 것이다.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고요. 정확하게 최저점 위치에서 이와 같은 알트코인들의 폭등 랠리가 펼쳐지게 될 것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알트코인들에 대한 개별 카운팅은 내일 영상을 통해 기회가 되는 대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이번 구간에서의 비트코인의 상승은 공격적인 카운팅으로서는 이와 같은 연장 3파동이 이어지는 흐름, 10월까지 1억을 돌파하는 형태가 나올 수가 있고, 두 번째 3파동이 나온 것이라면 4파동 이후 5파동 상승으로 이어지는 흐름으로 이어지게 된다. 그래서 카운팅의 경우에서는 두 가지지만 9월 말 그리고 10월 초까지는 알트코인들의 추가 상승 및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멤버십에 가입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구간에서 수익을 내지 못하면 어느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네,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